법률사무소 강봉성 변호사입니다. 그 암보험 중에서 암수술보험금이 있습니다. 암 수술을 하면 정액보험금을 지급한다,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예를 들어서 지금 말기암 환자 같은 경우, 예를 들어 사형, 뭐 이른바 사형 선고를 하죠. 사망 뭐 예를 들어 6개월 후에 뭐 아니면 3개월 후 뭐 10개월 후에 이제 사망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종양 수술이 의미 없다고 의사가 판단하는 게 있습니다. 이미 이제 암이 뭐 전 장기에 전이가 되고 해서 그 현재 원발암 쪽에 뭐 종양을 제거한다 하더라도 크게 뭐 예후가 개선될 기미가 없는 경우에 종양 제거 수술을 포기하는 경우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결과적으로는 방사선 치료나 약물 치료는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 방사선 치료나 약물 치료도 결국은 치료 수단이 하나이기 때문에 암 수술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모르고 암 수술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는 분이 계십니다. 암 진단보험금 외에 암 수술 보험금도 역시 청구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